토마스 머튼과 함께하는 묵상 제1권 경험의 학교에 들어가기. 관상적 대화. 나와 함께 주님을 높이자. 모두 함께 그 이름을 기리자. 내가 주님을 간절히 찾았더니 주님께서 나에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져내셨다. 주님을 우러러보아라. 네 얼굴에 기쁨이 넘치고 너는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듣기보다 말하기를 좋아합니다. 상대의 말에 집중하기보다 자신의 생각을 말하려고 합니다. 말하고 싶은 욕구가 더 자연스럽기 때문에 타인의 목소리에 머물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관상적 대화는 자연스레 따라하게 되는 경험이라기보다 배워야 할 경험입니다. 관상적 대화에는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끼어들지 않으면서 충고와 조언과 평가와 판단을 하지 않고 상대의 말에 귀 기울이는 법을 점점 배우게 됩니다. 자기의 진실한 경험을 솔직히 말하는 법을 배웁니다. 우리는 잠정적으로 말할 뿐입니다. 확실하지 않습니다. 정말로 의미하는 바를 잘 모릅니다. 우리가 말하려는 것이 때로는 너무 깊은 진심을 담고 있어서 자신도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관상적 대화는 우리 마음의 진실한 말을 상대가 경청하고 있으며 우리 마음이 하려는 말에서 배우려고 한다는 것을 신뢰하는 연습입니다. 사랑은 우리의 진정한 운명입니다. 혼자서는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합니다. 함께 찾아갑니다. 나 홀로 묵상하며 연구한다고 해서 삶의 비밀을 발견하지는 못합니다. 삶의 의미는 사랑 안에서, 사랑하는 사람에 의해서 우리에게 계시되는 비밀입니다. 타인 또는 하나님과 사랑에 빠질 때에야 진정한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랑은 우리의 가장 심오한 의미와 가치와 정체성을 계시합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자아의 감옥에 갇혀 있는 한 계시는 불가능합니다. 나 자신을 자신 안에서 찾을 수 없고 오직 서로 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나의 의미와 가치는 스스로가 평가할 수 없지만 사랑하는 이들의 눈에는 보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이들은 잘못과 한계가 있는 내 모습을 그대로 사랑하기 때문에 그들 눈에선 나의 가치가 파괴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점에도 불구하고 바깥 포장이 불충분해도 나는 한 인격으로서 소중한 존재입니다. 포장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타인을 사랑할 때만 발견하는 소중한 메시지입니다. 이 메시지, 이 비밀은 사랑하는 사람의 신비하고 독특한 가치를 보고 이해할 때 완전히 드러납니다. 타인의 말을 경청하기 위해선 자기를 넘어서서 기대감을 갖고 인내하며 새로운 것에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잘 듣기 위해선 포장 안에 있는 것을 들을 줄 알아야 합니다. 성숙한 사람만이 말의 바깥 너머를 들을 수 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하는 말에만 집중한다면 잘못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말은 종종 불완전하고 진정으로 의미하는 바가 아닐 때가 있습니다. 의식적인 수준에서 의미하는 것 이면에 거의 항상 더 깊은 무의식적인 의미가 전달됩니다. 그렇지만 무의식적인 의미는 말하는 사람도 어렴풋이 알 뿐이고 말로 잘 설명하지 못합니다. 열린 마음으로 경청하는 사람 앞에 있을 때에야 비로소 그 의미가 밝혀집니다. 두 사람의 대화에는 언제나 적어도 6명의 사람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말하는 사람이 2명이며 그 말에 진정한 의미를 전하는 사람이 2명 더 있고 상대방이 말하는 것을 이해하는 사람이 2명 더 있습니다.